안녕하세요. 드디어 케이스타일바이크에서 역사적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출동! <laughs> 뭐라 적혔습니까? 클래식 도표 650 한국 상륙. 한국에 어디 상륙이냐? 저희 집은 상륙. 자, 이제 개인 플레이 하시고 <laughs> 따라오세요. Come on. 자, 저 비춰주시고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이건 많이 보시던 거죠? 인셉. 그 다음에 베어도 사실 많이 나돌아다니고 있어요. 제가 제일 마지막이에요. 새롭진 않고. 샷건. 오늘 좀 스피드 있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부산 사투리 되게 많이 쓰거든요. 자막은 없지만 문맥에 맞게 들으세요. 슈퍼 메테오. 오휴, 나왔다. 자, 얘가 뭐냐? 자, bailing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자, 한번 따라 해봤고, 우리 그 신차들 런칭하는 거. 자, 우리 점장님이 한번 훑어주세요. 아, 딱, 죽인다. 발람레드 색깔이고요. 자, 인터셉터 엔진 기반으로 정확하게 트윈스 기반으로 나온 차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뭐가 빠졌죠? 빠진 건 뭐죠? 네, GT가 없습니다. 자, 얘는요, 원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기스날까 못하고 멀리서 찍어 봐줘야지. 자, 원래 이렇게 조립이 돼요. 인승이다, 그죠? 요거랑 요거랑 차이를 아시겠죠, 그죠? 떼는 게 훨씬 예쁘고 구조 변경 필요합니다. 이 차는 인증차기 때문에 제가 한번 떼봤어요. 제가 볼 때는 누군가를 꼭 태우지 않는다면 떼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제일 많이 관심 가지는 게 이 아이의 이제 블랙 크롬 모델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해요. 블랙 크롬 모델이 얼마나 예쁘게 나올지 궁금하고, 그리고 가격이 궁금해요. 그리고 이 차가 실제로 이제 언제 팔리고 언제 가격이 나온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6월달 초에 나올 걸 예상하고 가격이 착하게 나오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라와 보실래요? 제가 그 전국 최초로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비교할 수 있는 이유는 저희 집에 아직까지 재고로 남아있는 이제 슈퍼 메테오 샷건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일로 와보세요. 제가 그 전에 비교 영상을 많이 했는데 오늘 핵심을 해드릴게요. 핵심. 자, 인셉은요, 18인치, 18인치 휠 기반으로 가지고 그냥 무난한 노멀 클래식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스탠다드 클래식이거든요. 요거를 원래 기반으로 해서 제일 먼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없지만 약간 수구리는 컨티넨탈 GT가 좀 팔렸고요. 그래도 얘가 제일 많이 팔렸고요. 얘를 기반으로 했을 때 지금 스위치 보실래요?
많이 좋아진 거예요. 지금 진짜 좋아진 거거든요. 진짜 좋아진 건데, 자, 우리 빨리 한번 가볼게요. 저까지. 업그레이드가 확 돼버렸어요. 느낌이 틀려요. 느낌이요. 질감도 틀리고. 근데 완전히 개대박은 얘가 크롬이 돼버렸어요. 크롬이 엄청난 거예요. 플라스틱이 몇 개 입힌 게 아니고 통짜 알루미늄 크롬이거든요. 대단하죠. 자, 그리고 여기서 한번 비춰주실래요? 오늘 우리 화면 회전이 빠릅니다. 그죠? 요로. 자, 뒤에서 봐보세요. 뒤에서 보시면, 자, 멀리서 비춰줘요. 멀리서. 자, 보세요. 요 클래식 650이 제일 뒤로 빠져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잠깐만, 앞열은 맞췄거든요, 저희가요. 앞열은 똑같이 맞춘 상태예요. 뒤로 오시면, 자, 뒤에서 봐보세요. 지금 점장님이 봐도 뒤로 빠져 있죠, 그죠? 이거를 보는 게 아니에요. 이걸 없다 하고 봐도 빠진 이유는요, 뭘 것 같아요? 빠진 이유는 어차피 프레임은 똑같아요. 자, 보세요. 요까지 나오는 프레임 있죠? 그죠? 쟤도 봐보세요. 똑같죠?
네.
똑같죠? 어쨌든 간에 샷건이랑 슈메랑 기반은 매 한 가지인데 휠이 19인치예요. 제일 커요. 슈퍼 메테오도 앞에 19인치거든요. 근데 왜 여기가 기냐? 이게 대박이 뭐냐면 얘가 18인치 휠이에요. 18인치 휠이라서 슈퍼 메테오는 16인치 휠이거든요. 그래서 이만큼이 더 길어져요. 그래서 엄청나게 길어 보이고, 그리고 이게 또 멋있는 게 차가 되게 낮아 보이거든요. 약간 바보 스타일로 좀 빠졌죠, 그죠? 물론 핸들이 조금 더 올라가면 또 바보 같겠지만 이 스타일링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슈퍼 메테오랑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다르죠, 그죠? 얘는 크루저고요. 얘는 클래식이고요. 샷건은 조금 스포티해요. 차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크루저는 포지션이요, 핸들도 좀 뻗고 다리가 포인트예요. 크루저는 이렇게 뻗어요. 물론 정통 크루저는 더 뻗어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다리가 짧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엔진 가드 걸고 여기다가 이제 발판 하나 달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어쨌든 간에 발이 앞으로 가요. 근데 얘 있죠? 샷건. 바로 타볼게요.
이렇게 바로 타는 것도 사실 드뭅니다. 샷건은요, 미들 스텝이에요. 미들 스텝은요, 여기 다리에 힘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지탱이 가능해요. 그리고 핸들 포지션이 조금 낮고 앞으로 수그러져요. 그래서 좀 스포티해요. 샷건을 스포티한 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포티한 차. 자, 그리고 클래식 가볼게요. 클래식은 말 그대로 정통 클래식이에요. 정통 클래식의 가장 큰 기본은 미들 스텝입니다. 스텝이 어디 있어요? 자, 미들에 있죠. 미들에, 그죠? 미들에 있고, 더 대박은 뭐냐면요, 잘 보세요. 핸들이 아까 슈메랑 샷건은요 요렇게 이렇거든요. 얘는 이게 돼요. 기마 자세. 사실 클래식 350도 약간 요렇거든요. 근데 얘는요 완전 개대박이. 제가 신체가 그래 큰 편은 아니에요. 중간 약간 이하거든요. 근데 앞으로 당겨 앉지도 않았어요. 그냥 적당하게 앉고요. 이유 알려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이 riser가 포인트인데 riser가 45도로 앞으로 누워 있어요. 자, 비교해 드릴게요. 얘 보세요. 얘는 수직입니다. 완전 수직은 아니지만. 샷건 한번 찍고 와보실래요? 찍는 사람이 잘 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점장님? 예, 샷건 같은 경우에는 포스트도 낮고 수직이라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요. 클래식 350은 앞에서 봐주세요. 각이 누워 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로얄엔필드 음각이 몸쪽으로 확실히 보여요. 이만큼 누웠기 때문에 핸들도 이만큼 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핸들이 이거는 팩트 근거는 아니에요. 약간 넓은 것 같아요. 슈메보다. 비슷해 보이지만 뭔가 약간 넓은 것 같은데 이거 팩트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조금 뭐 아쉽다면 아쉬운데 아날로그다, 그죠? 아날로그지만 여기에 만약에 이제 TFT가 들어가면 너무 아마 작을 것 같아. 이 파이가. 그래서 아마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리고 기어 인디케이터 들어가요. 기어 보이죠, 그죠? 기어가 지금 0은 중립이거든요. 자, 시동 걸어 볼게요. 자, 3, 2, 1. 자, 기어 걸어 볼게요. 기어. 자, 0에서 자, 1, 그 다음에 2, 3, 4, 5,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top gear 들어가요. 6, 4, 4, 5, 4, 3, 2, 1. 그 다음에 중립. 그죠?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배기음 있잖아요.
얘는 커졌다가 작아져요. 얘는 커져요. 얘는 커졌다가 작아지는데 올라가요. 그죠? 얘는 두 개가 하나로 묶여요. 얘는 커졌다가 작아졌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좀 오므려지죠. 그죠? 차이가 다 있어요. 이렇게 배기구의 그 관의 파이프 형상과 마지막에 엔드와 그리고 묶이는 방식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자, 보세요. 지금 여기서 웽웽 거리고 있죠. 그죠? 웽웽웽. 자, 보세요. 요 뒤에서 소리 들어보실래요? 자, 5000rpm으로 판단해 볼게요. 웽, 웽. 자, 요 느낌 하고요. 아, 그리고 클래식 650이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저 샷건이나 쟤보다. 예, 베어. 자, 베어 걸어볼게요. 3, 2, 1. 소리가 좀 다릅니다. idling에서 잘 모르겠지만, 오디오로 어떻게 녹음될지는 모르겠지만, 시동 걸어본 사람마다 차이가 많이 난다고 말하고, 실제 주행을 해보면 또 차이도 많이 나요. 그리고, 자, 봐보세요. 자, 일로 와볼게요. 자, 그 인터셉터에 제가 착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핸들이 약간 멀리 있어요. 그래서 요 riser를 많이 띄우시거든요. riser를 띄울 때도 포인트가 뭐냐면 봐보실래요? 얘도 수직이죠. 수직이죠, 그죠? 포인트가 뭐냐면 높이를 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riser가 이렇게 기역자가 있어요. 그게 제일 포인트예요. 편하게 타려면 수직은 어떻게 봐보세요. 여기서 또 요래 되거든요. riser가 기역자를 꺾인 걸 사야지 요래 돼요. 편하려면. 이해하셨죠? 그리고 발이 지금 땅에 닿죠, 그죠? 얘는 원래 안 닿는데요. 시트를 커스텀 해놨어요. 많이 파는 거 아시죠, 그죠? 4cm가 다운돼요. 원래는 제 발이 약간 꼼질꼼질해요. 그 샷건 타볼까요? 얘, 샷건이란데 이제 요 베어는 약간 높은데 엄청나진 않아요. 자, 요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베어는 확실하게 요 riser가 많이 올라가 있어요. 봐보세요. 지금 보이세요, 차이를? 요 riser가 높잖아요. 요거보다, 그죠? 예, 비교해 주셔야죠. 비교해 주셔야죠. 보이세요?
riser가 크죠, 그죠? 그래서 핸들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핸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다리 좀 높긴 높죠, 그죠? 근데 뭐 그렇게 엄청나게 높진 않거든요. 그리고 샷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멀 스탠드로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 아, 그리고 샷건을 저희 집에서 시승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세대가 계약이 됐어요. 샷건은 약간 타보고 계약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재밌다거든요. 왜냐면 재밌냐면 요래서 이게 약간 요렇게 돼요. 요렇게 재밌어요. 그리고 뱅킹각이 많이 나오는 게 머플러가 좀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판매량이 급증을 했어요. 요런 느낌이에요. 샷건도 뭐 그렇게 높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베스트셀링 슈퍼 메테오는요, 슈퍼 메테오가 확실하게 샷건보다는 낫습니다. 확실하게 체감이 되고요. 지금 이거 다 순정이거든요. 그리고 핸들도 되게 편해요. 엄청 편해요. 그냥 착좌했을 때 시트가 낮고 마치 내 거 있냐. 근데 잘 보세요. 저를 잘 보세요. 편안하게 앉고 요거죠. 느낌 편해 보이죠? 그거 말고 앞으로 좀 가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가죠. 이게 자연스러운 자세예요. 그래서 우리 피드백이 riser 많이 띄우잖아요. 그죠? 잘 보세요. 얘 앉아 볼게요. 후이짜! 시트는요, 슈퍼 메테오보다 약간 높고 샷건이랑 흡사합니다. 높진 않단 말이에요. 자, 제가 착좌를 했을 때 핸들 봐보세요. 핸들. 슈퍼 메테오는 착좌했을 때 이렇고, 클래식은 착좌했을 때 이 차이가 겁나 큽니다. 그 이유는 riser가 길이가 짧지만 이유가 네, 기역자로 누워서 이게 앞으로 많이 당겨와서 그래요.
비슷하게
그 차이가 신의 한 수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주행하면 안 되지만 제가 요 사유지니까 어차피 300m 안 돼요. 제가 타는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전체 모습을요. 자, 시동 볼게요. 자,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한번 봐보세요. 제가 어떤 느낌인지.
자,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주행은 아닙니다. 그죠? 그냥 어떤 느낌인지. 저가 171에 70, 지금 3km 좀 쪘어요. 이런가 저 뒷모습까지 보자. 뒷모습까지. 요 산을 원하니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와, 근데 이거 핸들링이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둔해 보이잖아요? 근데 핸들링이 엄청 부드러워요. 어때요?
멋있습니다.
자, 이제 클래식 650이 관심이 더 많으시니까 좀 부연 설명해 드릴게요. 요 기름 탱크 있잖아요. 위에서 봐주실래요? 달라요. 지금 모든 차하고 이게 동그라면서 이렇게 아래로 확 져 있어요. 뭐 같죠?
물방울요.
예, 물방울 같이. 물방울 표현을 해주시려면 각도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사진을. 사진 보고 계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또 생각난 컨텐츠가 있어가지고 저희 직원 보고 클래식 350을 들고 그랬습니다. 왜냐면 제가 또 생각해보니까 클래식 350하고 이거하고 궁금한 분들 많을 것 같아요. 클래식 350도 사실 작지는 않지만 클래식 650을 얼마나 클까가 중요하지 않을까요? 제가 만약에 클 350 차주라면 클래식 350도 큰데 클래식 650을 과연 출력만으로 바꿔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제가 마침 직원한테 돌발 상황으로 한번 들고 오라 해볼게요. 그래서 옆에 앉혀놓고 뭐 길이라든가 어떤 폭이라든가 전반적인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직원이 들고 오는 김에 잠깐 보여드리면 우리 엔필드의 역사. 야, 내 이거 진짜 욕했어요. 이게 또 빨리 바뀌길 바랍니다. 아쉽죠, 그죠? 자, 좋아졌죠? 근데 이런 것도 조금 사실 아쉬워요. 조금 더 고급스럽게, 물론 LED고 TFT지만 좋아지면 좋겠고, 요런 느낌 정말 잘 만들었어요. 요런 느낌. 슈퍼 메테오도 멋지죠? 점점 더 우리의 베리에이션이 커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퀄리티가 좋아지고, 샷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는 빛을 좀 못 발하다가 이제 빛을 많이 발하고 있어요. 자, 성재 일로 오고. 자, 성재는 마이크가 없지만, 자, 제가 마이크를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세 명 붙어보고, 세 명 같이 붙어보고, 자, 편집 따위는 우리 없습니다. 목소리 크게 잘 나온다.
예.
자, 같은 선상에서 놨을 때 클 350 차주가 클 650을 봤을 때 느낌!
네. 네네. 예. 아,
클 650이 훨씬 큽니다, 빵이.
일단 빵빵하고
자, 둘이 말하고 있고 내가 보여줄게.
예.
둘이 말하고 있어.
예. 일단 빵빵하고 이제 퀄리티가 약간 다르다는 게 확실히 급 차이 나는 게 느껴져요.
역시 650은 다르네요. <laughs>
자, 클래식 350은요 보시면 이 총 길이부터가 좀 많이 달라요. 얘도 분명히 타이어는 19인치에 18인치 건데 이게 왜 그래 보이냐면요, 그 타이어의 폭이 있어요. 폭이, 타이어 폭과 얘 두께가 있어요. 그런 두께들 때문에 차가 조금 더 빵빵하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제일 포인트가 뭐냐면요, 자 보세요. 뒤에서 보세요. 좀 좁죠? 넓죠? 그죠? 시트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넓고, 그죠? 그리고 기름 탱크도 당연히 조금 더 폭도 크고 용량도 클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요 앞에 말머리 보여주래. 말머리 폭이 제가 핫바로 보여드릴게요. 핫바로. 제 핫바입니다. 핫바. 이 정도죠. 그죠? 차이 아시겠어요? 이 말머리 대가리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그리고 핸들 길이도 달라요. 자 보세요. 핸들 길이가 핫바 두 번 남죠? 여기 봐보세요. 핫바, 핫바 이만큼 남거든요. 그리고 지금 한 사실인데 일로 와보실래요? 얘는요 꺾이는 각이 여기서부터 꺾이거든요. 근데 얘는 약간 비치바 맨키로 조금 더 편안하게 가요. 그래서 포지션이 앉아보면, 아, 참고로 이 두 개 지금 처음 비교하는 겁니다. 갑자기 생각이 나서. 왜냐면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클 350 유저들이. 앉아볼게요. 스텝 위치는 뭐 한 가지 같고요. 요 핸들 요게 차이 많이 나요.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있죠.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리고 핸들 있죠. 자 보세요. 350 앉았을 때 얘도 약간 요래 가요. 약간 요렇게 가요. 그죠? 근데 650은 앉았을 때, 자 보세요. 앉았을 때 제가 일부러 안 가는 게 아니고요. 가면 요래 돼버려요. 그만큼 이게 제가 볼 때는 신의 한 수 같아요. 돈을 들이지 않고 가장 포지션이 원하는 포지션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 기역자의 포지션이. 그리고 요 뒤 휀다를 뗐을 때 요 유려한 곡선, 그리고 우리 세밀 접사했을 때 여기 봐보실래요?
이런 마감 퀄리티. 이거 사시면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절반 이상은 뒷시트를 탈거를 할 것 같아요. 탈거했을 때 이 뒷부분이 이렇게 지금 마감력이 엄청나거든요. 마감 보이시죠? 이런 마감들이 트라이엄프가 많이 하는 거거든요. 엄청 깔끔해요. 그리고 마후라 있죠? 보통 이런 마후라 브라켓까지는 크롬으로 하지는 않아요. 처음 봤어요. 마후라 브라켓도 크롬이고요. 또 더 대박은 뭐냐면요, 제 차를 지금 조금 더 약하겠지만 여기도 크롬이에요. 휠 허브도 크롬이고요. 그리고 앞 허브도 크롬입니다. 앞 허브도 크롬이죠. 온데다가 크롬을 처발처발 해놨어요. 그리고 봐보세요. 브레이크 페달. 저 이런 메이커 처음 봤습니다. 브레이크 페달이 제가 아는 모든 상식에서 커스텀 파츠로, 애프터 파츠로 있는 거지 이걸 순정으로 달아놓은 건 처음 봤어요. 그죠? 나머지 이런 도장 퀄리티 하며 아주 좋습니다. 우리 반대로 가볼까요? 반대로 갔을 때도 설마 체인지 페달이 크롬이다, 그죠? 대단하다, 그죠? 그러면 이왕 하는 김에 좀 아쉬운 거는 이런 브라켓도 다 크롬을 해줬으면 좀 좋았을 건데, 그죠? 그래서 그건 이제 생산 단가 원가라든가. 그리고 우리 슈퍼 메테오 650 보실래요? 지금 좀 더러워 보이지만 우리 크롬 다 발랐잖아요, 그죠?
네.
크롬, 크롬, 일로 와보시면 헤드 크롬, 마그넷 카바 크롬, 이게 닦으면 광이 납니다. 소기아 카바 크롬, 그 다음에 미션 카바 크롬. 이거를요, 제가 여기 블랙 크롬이 오면 똑같이 한 대분은 만들 생각이에요. 여기 있는 크롬을, 요것도 지금 크롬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블랙 크롬이 오면 이제 제 개인 자가용으로 한 대를 만들 거 상상을 해보세요. 이게 블랙 크롬이고 이거를 다 크롬으로 바꿔. 그리고 만세 핸들을 올릴 거예요. 저거처럼. 예, 그러면 얼마나 예쁠까요? 슈퍼 메테오에는 사실 만세 핸들이 드라마틱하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만세 핸들 올리고 엔진 카바 풀로 해가지고 나중에 한국에 들어오면 영상 올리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이제 과연 이 차가 얼마에 들어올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650 라인들이 800만 원대부터 시작을 해요. 근데 이거랑 동급의 슈퍼 메테오라든가 샷건이 800 후반대거든요. 초반 스타트가. 제 생각에는요, 그거는 비쌀 것 같아요. 아마 얘도 등급이 세 가지인데 880에서 한 890만원 선에서 슈퍼 메테오 아스트랄 블랙과 동일하게 나가고요. 이 모델이요. 그 다음에 이 위에 옥색 있어요. 옥색. 옥색은 조금 더 비싸거든요. 아마 걔는 뭐 1, 20만 더 비싸겠죠. 저는 관심이 없고, 과연 블랙 크롬이, 와, 아이고야, 여기는 주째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시끄럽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서 제일 상위 크롬이 보통 저희 통상적으로 100만 원이 더 비쌌어요. 그럼 공식대로라면 아무리 리니어하게 870을 잡아도 970 아닙니까? 그죠? 999만 원만 제발 안 넘으면 좋겠어요. 저는 1000만 원 넘어도 살 의향이 있지만 보통의 사람들은 아무리 차가 좋아도 로얄 엔필드가 999 넘는다? 조금 거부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발 블랙 크롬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블랙 크롬이 제발 1000만 원이 안 넘기를 바라고, 그 가격은 아마 뭐 6월 뭐 초나 뭐 중순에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가 원래 9월에 나왔어야 되는 아이인데 벌써 3개월이 빨리 나왔어요. 엄청난 사실이죠, 그죠? 그래서 장마 전과 후 그쯤에 아마 이게 실제적으로 도로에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저희 이틀 동안 더 여기 있어요. 주행은 안 되지만 이렇게 이제 앉아 보시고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신 김에 이거 아니더라도 또 60 라인들이 또 같이 있으니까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이 살때를 또 싫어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슈퍼 메테오를 구입하시면 되고요. 슈퍼 메테오가 좀 너무 올드하다 하면 또 채권을 구매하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오늘 그 케이스타일바이크에서 정확하게 5종 아니 6종 클래식 350, 클래식 650을 같이 비교했고 나머지 트윈스를 비교해 드렸거든요. 그리고 우리 그 스크램블러는 나중에 또 점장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상세 설명 들어갈 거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 350, 650 라인 요거 한번 비교해보자. 전체적으로 요 엔진 하부가 두 개가 되니까 당연히 빵은 크고 한 개, 그지? 또 개인적으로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인도는요 항상 색깔놀이를 많이 해요. 이제 아마 또 색깔 체인지가 됐을 때 약간 요런 느낌의 또 나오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 클래식 650도 약간 이렇게 이제 그 무광 라인으로 나오는 것도 또 되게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이렇게 블링 블링 하기 말고 이런 식으로 나와도 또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언제는 저희는 막 색깔놀이 많이 해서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해 안에 색깔이 추가되거든요. 하여튼 저희 양산점 한번 둘러줘 보시고, 주차 공간이 되게 좋아서 편하게 오시면 돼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아무래도 난 돌아가야겠어.
감사합니다.
이곳은 나에게 어울리지 않아.
화려한 유혹 속에서 웃고 있지만 모든 것이 낯설기만 해.